와, 호텔 전망. 이야, 통영 앞바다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야, 전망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냥 객실 내부에서 바다 전망만 봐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 앞에 등대, 통영 앞바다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아, 멋지네요. 그리고 주차장에는 이미 철쭉꽃이 만발하였습니다. 이야, 앞에 보이는 바비큐장도 있고요. 이제 객실, 호텔식 화이트 침구. 아, 너무 깨끗하네요. 침대가 이렇게 퀸 사이즈 두 개가 비치되어 있고요. 평면 티비, 소파 이렇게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대략적인 인테리어는 이렇게, 어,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여름에 오면 너무 시원하겠네요. 그리고 화장실도 너무 깨끗합니다. 야, 욕조에서는 광이 나고요. 아, 인테리어도 변기도 너무 깨끗하고 보기 좋네요. 자, 다음으로 이제 외출을 합니다. 나가면서 로비와 함께 다른 인테리어도 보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엘리베이터 내부고요. 자, 내려갑니다. 저희 객실은 팔 층이었고요. 오 층, 삼 층, 이 층, 일 층.
일 층입니다.
짜잔. 네, 로비 인테리어입니다. 일 층으로 나오면, 아, 로비도 보시다시피 최근에 새로 인테리어한 건물이라 그런지 인테리어도 깔끔함도 최고입니다. 바로 앞에 나오면 아까 말씀드렸던 철쭉꽃이 이미 만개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로비 인테리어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짜잔. 아, 인테리어 너무 이쁘네요. 짠. 그리고 앞을 나와서 이렇게 철쭉꽃이 만개했고요.
전망도 너무 이쁘죠? 벌써 입실한 고객들이 제법 있나 보네요. 자, 카리브호텔 짜잔. 아, 바닷가 바로 앞이라 그런지 전망도 너무 근사하네요. 건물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짠. 자, 이제 마칩니다.